조식을 먹고 이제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Let's go swimming.
예쁘네요 오늘도.
그냥 호텔에 있는 로브를 입었습니다. 수영복 위에다.
조식도 주고 방도 두 번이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수영장, 헬스장 다 있는데 일 박에 사만 원입니다 여기가. 귀여워. <laughs> 표정 봐. <laughs> 귀여워. 아침에 수영을 하고
반새우랑 분짜랑 쌀국수랑
우리는 점심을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환전도 좀 하고.
환전해야 돼요. 와이프가 돈을 많이 썼어요 어제.
어, 랍스터. 예.
귀엽네. 커플 옷이네 우리.
완전 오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가보실까요?
예, let's go!
또 밤이랑은 되게 다르다 여보.
어, 밤에는 좀 뭔가 무서웠는데.
어. 오늘은 그거 먹어야지. 어제 못 먹은 거 뭐지?
아, 에, 레, 망고스틴.
응. 여기야? 어. 맛집 같아.
완전 맛있어.
음, 반쎄오. 난 무조건 모닝 글로리.
예.
반쎄오까지 왔네.
음.
맛있게 밥을 먹고 이 여사가 찾은 카페에 왔는데 되게 친환경적인 카페네.
너무 예뻐요. 이런 분위기 완전 좋아.
여기도 유명해?
네, 여기도 유명한 카페예요.
커피 맛있었으면 좋겠다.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베트남 전통 커피입니다.
어, 아직 내려가고 있어.
오, 그런가 봐. 다시 한번 열어봐봐요.
오, 완전 검해.
네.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는 어디야, 여보? 우리 어디 왔어?
이제 담 시장을 가려고 합니다.
시장.
이쪽으로 가면은 됩니, 되는 것 같아요.
무슨 시장입니까?
어, 그냥 이것저것 현지인들이 주로 하는 그 재래시장에 가는 것 같은데,
음,
남성용 옷.
음,
근데 봤어. 사람이 많이 없네?
그렇게.
아니, 이거 이렇게 파는데 왜 사람들 안
여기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하다가 들어가는 거 아닌가?
되게 깔끔하다.
아, 이 접시들 봐.
이런 접시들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머님들.
이거 크기도 이쁘고 괜찮아?
그 아래 것도 이쁘다.
이거?
그 아래 거.
왜 알았어? 예쁘다. 어, 이거, 이거는 핸들이 있어서 좋다.
음, 큰 것도 있네.
너무 크면 근데 또 실용성이 떨어지지 않나?
자, 첫 번째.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가격을, 가격의 average를 보는 거야.
응, 응, 음. 아,
괜찮은데? 안, 안에
십만 đồng.
십만 동?
봐봐요.
Pikachu.
아,
<laughs> 괜찮아. 느낌은 괜찮은데?
해봐.
오만 동?
음, 음,
No. 십만 đồng.
십만 동?
Giá cả.
음.
네.
Đây big size. Okay. 십만 đồng.
<laughs>
How much ấy? Okay. Five man đồng.
이 한, 오만 동?
Okay.
해준다.
Five, five man đồng.
구만.
아.
<laughs> 가자.
Five man đồng.
어, thank you.
육만 동?
십이만 đồng.
아, 안 돼. 너무 비싸요. Too expensive.
Không có sao. À, cái kheo luôn. Ship. Ship.
아니.
Ờ, khu man đồng.
Thank you.
Ok.
Thank you.
성공하셨네요, 드디어.
근데 아까 봤던 것보다 이게 훨씬 이뻐.
이쁘지?
얼굴을 보십시오.
어? 천 내고, 인생에서 천 내고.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죠?
핫풀 갑니다. 핫풀. 아주 핫, 핫한 사람들이 다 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유명한 곳이라고 하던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도 커리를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가 있다니.
너무 좋아. 분위기가 미쳤어.
좋아해요?
잘한다. 아, 이거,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어. 라임을 돌려.
라임을 돌려?
음. 지금 이제 소금이 붙겠지? 덩어, 어.
너무 많아?
아니야, 그 정도면 돼. One shot. One shot.
소금이 너무 많아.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Hands up, hands up! Come on! Hands up, hands up, hands up! That's right, here you go. Let's make some noise! Chúc các chị bạn có ngày đầu xuân tràn ngập. Yeah, that's really amazing.
와! <laughs> 여보 춤춰! 와! <laughs> 와, 여보 봐봐. 위에 봐봐.
뜨겁지, 뜨겁지?
뭐해 여보?
차가워요, 이거. 우리 차가워.
차가워요. 오, 온다.
차가워.